안녕하세요, 준수성가입니다. 그런 일들이 좀 있었죠. 최근에 제가 엔비디아를 매도하고 나니까 뭐 십육 퍼센트가 오르고, 보유하고 있던 이항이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를 단 하루 만에 쳐맞는 걸 보고 어떻게 서킷 브레이커도 없이 그냥 쭉쭉쭉쭉 떨어질 수 있는지 정말, 아, 그런 차트는 정말 처음 봤어요. 저도 많이 고민을 해봤고 지금은 답을 찾았어요. 제가 지금 생각했을 때 합리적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종목을 어, 여러분들께 공개를 합니다. 만약 들고 계시면 저랑 반대로 행동을 하세요. 어떤 종목인지를 얘기하기 전에 일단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 그 이유들부터 좀 얘기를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 정보라는 게 있잖아요, 세상에. 그 정보라는 건 도대체 음, 믿을 수 있는 건 뭐고 믿을 수 없는 건 뭐고 내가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 그거를 완벽하게 장담할 수는 없는 거예요. 실제로 투자 경력이 오래되신 분들이 뭐 회사까지 직접 찾아가서 근거들을 다 살펴본 다음에 투자했는데도 실패하는 경우도 있는데, 하물며 그냥 직장인의 그냥 이십 대 남성이 그냥 인터넷으로 검색해보고 찾아낸 정보들로 그냥 투자를 해서, 음? 거기서 수익을 얻어봤자 그게 얼마나 오래 가겠어요. 어떻게 보면 그냥 운이에요. 초심자의 행운, 그런 거죠. 그런데 그렇게 전업 투자자라는 분들도 실패한 케이스가 있는데, 저 같은 그냥 일반인들이 투자를 할 때 그냥 인터넷에서 찾아보고 그 회사를 직접 가보지도 않았고 그 자료만으로 믿고 내가 소중하게 모아온 그 시드머니를 몇 백만 원, 몇 천만 원을 그냥 투자하는 그런 행위가 왜 나오는 걸까요? 그 이유는 제가 생각했을 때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그 정보가 사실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볼까요? 애플이라는 기업이 주가가 오른 이유가 뭘까요? 이 기업이 오늘도 돈을 잘 벌고 있는데 앞으로 미래에도 돈을 잘 벌 것이다 라는 생각이 깔려있기 때문에, 그런 믿음을 가진 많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애플의 주가가 오르고 기업도 지금 시가총액 일 위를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이항에 투자를 했잖아요. 이 기업이 미래에는 드론 점유율 일 등에 중국 내수에서도 많은 돈을 벌 것이다, 뭐 그런 계산이 깔려 있는 거죠. 근데 그게 그렇게 믿는 사람들이 투자를 하는 거고요. 어떻게 믿음을 얻죠? 그 기업의 뭐 씨이오를 볼 수도 있고, 뭐 올해 매출, 어, 얼마를 벌었고 적자가 줄어들고 있는지, 혹은 특허가 몇 개가 있는지, 실체는 있는지, 이런 거를 보고 우리는 하잖아요. 근데 찾아보긴 하는데 결국 그것들, 그 정보를 검증할 수가 없어요. 검증을 하기에는 비효율적인 거지. 그냥 믿고 마는 게 나은 거지. 음. 예를 들어서 애플 매출이 얼마네 하면서 이렇게 나왔는데 그게 맞는지 내가 애플 본사 가서 그걸 따져볼 수나 있어요? 없죠. 물론 우량주일수록 투자를 장기로 가져가기 좋은 이유가 그렇게 널려있는 정보들이 진실이라는 믿음이 더 크기 때문에 더 안정적으로 참을 수 있는 거죠. 단순히 생각해볼까요? 길거리에 여자분들 휴대폰 보면 거의 뭐 아이폰 쓰고 계세요. 그런 식으로 실제로 쓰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 옛날에는 뭐 귀에 콩나물 뭐 끼고 음악 듣는 사람들 없었잖아요. 무선 이어폰이 그전에도 있었지만 언제부턴가 애플의 제품을 많이 쓰고 주류로 자리 잡았다던가, 우리가 직접 보고 겪은 그런 변화들은 믿을 수 있어요. 근데 아직 상용화가 안 됐다던가 아직 주류로 자리 잡지 못한 그런 것들에 대해서 투자를 할 때는 그 정보는 그냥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믿고 있기 때문에 나도 믿는 것 뿐이에요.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냐면, 결국 어떤 기업을 투자할 때 그 기업에 관한 정보가 사실인지 아닌지는 우리가 방구석에 앉아서 키보드만 두드려서는 검증하기 너무 어렵다는 거죠. 내가 지금 원화 채굴하기도 빡센데 지금 직업 내다 던지고 그 정보들이 팩트인지 아닌지 검증하러 다닐 수는 없잖아요. 우리는 투자자이고 싶은 거지 회사의 내부자는 아니잖아요. 자, 그렇다면 본인에게 분별력, 통찰력을 키우면 이 정보들을 가려낼 수 있을까요? 막상 그렇지도 않아요. 아까 얘기했듯이 회사까지 직접 찾아가셔서 어? 알아보고 하신 그런 전업 투자자분들도 그 기업이 어? 상장 폐지하는 걸 보기도 하는데, 이렇다면은 대처법으로는 많은 기업들을 그냥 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것도 비율을 지켜가면서 분산 투자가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저는 미국의 기술주에만 투자할 생각이거든요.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고요. 거의 뭐 나스닥 종목에서 찾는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어차피 그런 식으로 투자를 할 거면은 이티에프를 사는 게 어떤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ETF? 뭐 대표적인 큐큐큐가 있죠. 큐큐큐를 사면은 일단 좋은 점이 당연히 그 종목 구성 자체가 분산이 되어 있고 안정성도 있고 연평균 수익률 십 퍼센트가 되죠. 그리고 그 연평균 십 퍼센트의 성장률, 시장 수익률을 못 이기는 개인 투자자들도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평균만 하자라는 말이 진짜 어렵다는 거죠. 그 중에 뭐 상장 폐지하는 기업이 나와도 다른 기업으로 채울 거 아니에요. 안정성에 있어서 최고라고 할 수 있고, 이거 말고도 요즘에 원천 징수를 하겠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이천이십삼 년부터긴 한데 그 세금을 매도할 때마다 뭐 나라에서 일정량 이렇게 갖고 있다가 나중에 돌려준다는 거예요. 쉽게 설명하면은 내가 이억을 갖고 사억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사억을 갖고 일단 굴렸다가 연말에 이제 수익을 보고 세금을 내잖아요. 근데 이게 아니라 원천 징수가 뭐냐면 내가 이억으로 사억을 벌었어. 이억을 번 거잖아요. 그 이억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이십 퍼센트의 뭐 세율을 부과한다고 하면 대충 계산할게요. 이억에 이십 퍼센트 얼마죠? 사천만 원이죠. 그러면은 나는 사천만 원을 나라에다가 맡기고 일억 육천이 남아있잖아요. 원금이랑 해서. 그럼 삼억 육천으로 다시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종목을 매도를 할 때마다. 그럼 이게 원래 같았으면 사억으로 굴려서 복리를 제대로 누릴 수 있는데 삼억 육천으로 굴려야 되니까 종목을 자꾸자꾸 바꾸고 매도를 빈번히 할수록 복리의 극대화가 안 된다라는 거니까. 그러니까 뭐 장기 투자를 하겠다고 해도 결국 개별주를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언젠가 매도하는 시점이 오잖아요. 기업이 당연히 흥망성쇠를 거듭해 왔고 영원한 기업은 없고 매출은 꾸준히 잘 벌고 있어도 주가는 떨어질 수 있는 거예요. 미래 비전이 안 보이면. 뭐 지금의 인텔이 겪는 것처럼요. 그래서 매도를 하고 싶을 때 그런 식으로 복리 효과를 제대로 못 누리게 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애초에 매도할 일이 없게끔 투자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런데 개별주로는 평생 매도할 필요가 없는 종목은 찾아볼 수가 없어요. 자, 그렇다면 그때마다 세금을 내고 싶으세요? 저는 제 자신이 언젠가 주식으로 십억도 벌 수 있고 그 이상도 벌 수 있다라고 그런 믿음을 갖고 자신을 갖고 투자를 하고 있어요. 물론 그게 실제로 되냐는 좀 다른 얘기지만. 근데 만약에 생각을 해봐요. 내가 주식으로 순수익 십억을 벌었어요. 근데 거기서 이십 퍼센트의 세금을 부과하면은 내가 이억을 내야 되잖아요, 세금으로. 근데 나는 아, 이 종목에서 언젠가 갈아타야 되니까 그 세금 이억을 내야 되는 거는 확정이잖아요. 근데 나는 뭐 돈이 급한 일이 생긴 게 아니라서 그냥 계속 복리로 굴리고 싶으면은 매도를 안 하고 싶잖아요. 그 이억 세금으로 내는 건 싫고 그 이억도 포함해서 복리로 굴러가고 있어야 좋잖아요. 그러면 애초에 매도할 일이 없는 것을 장기 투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생각한 게 뭐냐, 큐큐큐에 투자한다. 음, QQQ. 이거 유명한 이티에프예요. 나스닥의 시가총액 일 위부터 백 위까지 비중을 잘 맞춰서 어, 가져갈 수 있죠. 연평균 수익률 십 퍼센트를 좀 넘는다고 해요. 그런데 어차피 미국의 우상향을 믿고 있기 때문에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있으면서 분산 투자도 필요하면서 매도할 필요가 없는 이티에프로 가져가는 게 좋을 때 수익률까지 시장의 평균을 이기고 싶은 욕심이 있다고 하면 큐엘디라는 이티에프를 매수하는 게 어떤가라고 생각을 했죠. 저는 여기까지 이어지는 이 의식의 흐름은 굉장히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거 큐엘디를 가져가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큐엘디는 변동폭이 두 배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이천만 원이 있어요. 그러면은 천만 원으로 분리를 해서 이천만 원으로는 큐엘디를 풀 매수하고, 이건 현금으로 갖고 있을 때 여기서 이 큐엘디가 움직이는 등락폭이 두 배잖아요. 그러니까 이천만 원에 큐큐큐가 들어가 있는 것과 같은 효과라고 보면 돼요. 그러다가 갑자기 하락장이 왔어요. 그러면은 나머지 천만 원 갖고 물타기를 하는 거예요. 저점 매수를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할 수 있고, 또 장기적으로 우상향한다는 전제하에, 그러므로 오히려 큐큐큐만 풀 매수하고 있는 것보다 이렇게 큐엘디를 들고 있다가 나머지 여유 자금으로 하락장에 대, 대처를 할 수도 있고, 물론 주식을 하다 보면은 가장 경계해야 되는 게 자기가 뭔가가 좋아 보이고 꽂히면은 단점이 잘 안 보여요. 근데 제가 지금 합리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는 그 단점이 아무리 생각해도 변동폭밖에 없거든요. 횡보할 때 녹는다는 소리를 하시는데 제가 뭐 세 배로 움직이는 티큐큐큐를 장기 투자하겠다 그런 것도 아니고, 제가 바라봤을 때는 얻을 수 있는 장점에 비해서 리스크가 많이 높지 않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큐엘디를 사야겠다 생각을 했고, 하락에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자금을 따로 구분은 해놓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등락폭이 크더라도 내가 믿을 수 있는 나스닥이라고 생각을 하면 견딜 수 있죠. 그래서 앞으로 QLD 연평균 삼십육 퍼센트 수익률이 이게 정말 나오면은 복리로 굴리면 어떻게 될지 제가 한번 해보고요. 제가 그동안 뭐 엔비디아 팔자마자 오르고 이항을 갖고 있더니 육십 퍼센트 뭐 쳐맞고 있고 그런 거 봤을 때 여러분들 제가 큐엘디를 매수했으니까 당분간 조정받을 겁니다. 당분간 하락장에.